오늘은 화이트짐 역삼점까지 한번 와봤습니다. 집과는 강남점보다는 좀 멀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온 이유가 뭐냐면 <clears throat> rack 아래에 있는 바닥에 나무 판자가 있어서 스쿼트 할 때 좀 더 안정성이 있을 것 같아서 와봤습니다. 물론 안전바는 똑같이 흔들리지만 그래도 확실히 스쿼트를 하는 데 있어서 바닥이 딱딱하니까 좀 더 안정성이 있더라고요. 기존에 이제 강남점 같은 경우는 발을 아예 바닥 자체가 다 고무판이라서 되게 푹신푹신해서 되게 불안정하고 또 그게 꺼진 부분도 있고 일부분이 중간중간에 막 그래서 좀 되게 느낌이 안 좋았는데 확실히 여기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스쿼트 할 때는 앞으로 역삼점 좀 걸리더라도 오는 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늘 운동은 이제 150kg로 3개씩 5세트 진행했는데 확실히 <laughs> 무거워서 그런지 좀 덜 앉는 하프 스쿼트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 마무리로는 이제 100kg, 아, 정확히는 이제 95kg로 10개 하고 운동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역삼점에 와서 또 느낀 강남점과의 차이점이라면은 일단은 좀 더 기구 간의 간격이 널찍널찍하다? 물론 뭐 기구 개수나 벤치 개수, 뭐 기구 종류는 다 똑같았던 것 같은데 되게 널찍널찍해서 되게 쾌적했고 직원들이 좀 더 친절하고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